백두대간은 한반도의 근간으로 우리 민족 정기의 상징이기도 하죠.
각종 난개발로 끊겼던 백두대간의 능선길 일명 마루금을 복원하고 생태축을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됐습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전북 남원시 주천면과 산내면을 잇는 정령치. 백두대간 남쪽 끝자락에 자리한 지리산 정령치가 28년 만에 옛 모습을 찾았습니다. 지난 1988년 지방도로가 생기면서 단절됐던 정령치 고갯길이 3년간의 복원사업을 마무리한 겁니다. 백두산에서 시작해 금강산과 설악산, 태백산, 소백산을 거쳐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백두대간. 총 길이 1400km로 남한 지역만 701km에 이르는 한반도의 큰 산줄기입니다.
백두대간은 우리나라의 큰 등줄기이면서 생태 중심축입니다. 그래서 백두대간의 생태축을 연결하는 작업은 우리나라의 생태 복원을 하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령치가 복원되면서 그동안 산림 생태계가 끊겨 발생했던 도로 동물사고는 물론 등산객들의 불편도 해소될 전망입니다. 산림청은 단절 이전 지형도를 토대로 정령치 고개에 친환경 터널을 만들고 억새와 신갈나무, 철쭉 등 자생식물을 심어 주변 생태계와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백두대간 생태축 복원사업이 우리나라 민족정기를 되살리는 근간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원래 지형과 식생에 가깝게 친환경적으로 복원해 백두대간의 상징성을 살리고 생태계의 건강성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훼손 행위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법으로 보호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미 훼손된 여러 가지 국토개발 과정에서 훼손된 지역을 적극적으로 복원하는 정책, 이렇게 두 가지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단일 법정 보호지역인 백두대간. 산림청은 오는 2023년까지 모두 15곳에 백두대간 산림 생태축 복원사업을 펼쳐 백두대간 능선길 마루금의 옛 모습을 되살리겠다는 의지입니다. YTN 이정우입니다.